네, 안녕하세요. 매주 화요일에 찾아뵙는 화요일 변호사 김변 변호사.
안 변호사입니다.
네, 우리는 알게 모르게 타인과 여러 가지 종류의 계약을 체결하면서 살고 있는데, 안 변호사님도 많은 계약 체결해 보셨겠지만 이렇게 계약 체결할 때 우려되는 점이 혹시 있으신가요?
네, 제가 여러 계약서를 검토하거나 아니면 또 제가 계약의 당사자가 돼서 계약서를 체결할 때 물론 상대방을 믿고 신뢰하니까 이런저런 계약을 체결하는 걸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염려는 있는 거죠. 나중에 계약 내용대로 이게 잘 이행되지 않으면 어떡하지? 내가 상대방한테 뭐 손해를 제대로 청구할 수 있는 건가? 뭐 이런 것들이 우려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가장 주의 깊게 보고 있습니다.
계약을 체결한 경우에 계약 내용대로 이뤄지는 것이 당연하고도 가장 좋은 결론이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종종 발생하고 또 계약이 유지되지 않거나 이로 인해서 손해가 발생하는 경우, 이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들을 대비해서 장래에 발생할 수 있는 손해를 미리 예정해두는 손해배상의 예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이런 손해배상 예정과 관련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위약금이라고 칭하기도 하는데 위약금, 이런 손해배상 예정 이런 것은 어떤 경우에 하고 정확하게 어떤 의미인가요?
이런 경우를 상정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계약을 체결했는데 계약 내용대로 잘 이행이 되면 아무 문제가 없겠죠. 근데 그게 아니고 계약 내용대로 매끄럽게 계약이 진행되지 않을 때 당사자는 일정 부분 손해를 볼 것이고 그 손해를 상대방한테 청구도 해야 되는데 그 손해가 어떻게 발생됐고 그 금액이 얼마인지 어디 이렇게 딱 잘라서 계산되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이게 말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바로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우리 이러이러한 계약을 제대로 이행하지 않는 사정이 발생하면 누가 누구에게 얼마를 지급하기로 하자, 또는 뭐 어떤 비율로 계산해서 지급하기로 하자라는 약정을 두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이제 말씀하신 위약금 약정 또는 손해배상의 예정 뭐 이렇게 말을 하는 거거든요. 이게 우리 민법에 이런 제도를 딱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상대방이 계약을 제대로 이행하지 않는 경우에는 미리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손해를 어떻게 어떻게 배상한다 라는 약정을 두고 있는데 그게 오늘 저희가 말씀드린 손해배상의 예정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 생활에서 체결되고 있는 경우 예를 들어서 설명해 주시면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사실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보지 않아서 그렇지 실제 여러분들이 작성하고 또는 받아온 계약서에 어딘가에 그 깨알 같은 글씨로 웬만한 곳엔 다 적혀 있습니다. 생활하면서 접하시는 부동산, 집 같은 뭐 매매계약서 또는 꼭 매매계약서가 아니더라도 뭐 임대차 계약서 여기도 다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뭐 저희가 많이 다루는 분야이기도 하지만 부동산 분양계약 같은 경우에도 누가 누가 위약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어떻게 배상하기로 한다라는 그 위약금 약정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꼭 그런 게 아니더라도 일상생활에서 뭐 접하는 것 중에 여러 가지 뭐 물품 뭐 대금 약정이라든지 아니면 웨딩 촬영 서비스 이런 서비스 약정 계약서에도 각 당사자가 위약했을 때는 그 손해배상을 어떻게 해주기로 한다라는 것들이 다 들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계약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일반적으로 상대방이 계약 내용대로 이행을 하지 않는다면 당연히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손해배상 예정을 특별히 해두는 경우에 어떤 실익이 있을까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계약이 내용대로 제대로 진행되지 않았을 때 손해배상 예정을 해두면 양 당사자 모두에게 실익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계약이 제대로 이행되지 않아서 내가 손해를 봤다라고 하는 분은 당신이 계약을 제대로 이행하지 않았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손해를 받고 그 손해액은 어느 정도 된다라는 것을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하나하나 입증을 해야 되는데 그게 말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위약금을 물어줘야 되는 사람 입장에서도 상대방이 나한테 청구해오는 그 계약금이 이제 맞는 건가? 너무 많은 건 아닌가? 이렇게 서로 간에 다툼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이 다툼을 일거에 딱 해결할 수 있는 게 바로 손해배상의 예정이기 때문에 양 당사자 모두에게 일정 부분 실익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손해배상 예정으로 특정한 금액을 정해둔 경우에 무조건 그 금액을 다 지급받을 수 있을까요?
일반적으로는 그렇겠죠. 양 당사자가 손해배상 예정을 해뒀고 계약이 제대로 이행되지 않았기 때문에 청구하면 또 상대방은 주고 그러면 아무 문제가 없죠.
음,
근데 그게 아니라 계약에서 정해놓은 그 위약금 지급 사정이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상대방이 손해배상금을 딱 지급하지 않으면 받으려면은 어쩔 수 없이 법원에 소송을 진행해야 되는데, 법원에 재판이 진행되고 있는 도중이라면 재판부에서는 직권으로 많고 적음을 판단한 다음에 너무 과하다 라고 판단이 되면 직권으로 일정 부분을 감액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소송으로 진행한다 그런 경우에는 예외적인 경우에는 전액 다 지급받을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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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법원에서 재판부에서 이렇게 직권으로 손해배상액을 감액하는 경우에 특별한 기준이 있을까요?
우리 대법원은 부당이 과다한지 아닌지를 판단하기 위해서 몇 가지 기준을 제시하고 있는데, 예를 들면 채권자와 채무자, 즉 계약 당사자 간의 지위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그런 위약금, 즉 손해배상의 예정을 두게 된 목적이나 경위가 어떻게 되는지, 그렇게 해서 실제 계산된 금액이 얼만큼 되는지, 아니면 비율을 놓고 비율이 높은지 낮은지, 이런 것을 다 종합해서 판단해보고, 또 거기에다가 동종업계에서 거래되고 있는 그런 계약 내용과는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이런 전체적이고 종합적인 기준을 다 제시하면서 사건마다 또 사례마다 많고 적음을 판단해서 감액할지 말지를 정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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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실제로 법원에서 손해배상액을 감액한 경우 실예를 들어주시면 어느 경우가 있을까요?
저희가 많이 다루고 있는 분야이기도 하지만 이제 분양계약을 예를 들면 분양계약서에 보면 이제 위약금 약정 부분에 이렇게 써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음,
누가 누가 위약한 경우에는 총 분양 공급 대금의 10%를 위약금으로 지급한다. 이런 취지의 내용을 담은 계약 내용이 있는데 10% 또는 15%인데 이게 사건마다 다릅니다. 어떤 경우에는 총 공급 대금의 15%를 위약금으로 지급한다라는 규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사정을 종합해 봤을 때 너무 과다하지 않다. 그래서 전액 다 인정해 준 경우도 있고, 또 거꾸로 10%, 즉 전체 공급대금의 10%를 위약금으로 지급한다라고 돼 있는데 이런 사정에 비춰봐서 너무 과하다. 그래서 5%로 감액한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정 기준에 의해서 뭐보다는 높으니까 아웃 뭐 이런 경우는 없고 사건마다 사례마다 다 그때그때 달리 기준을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당사자들이 그건 갖고 계신 계약서를 좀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손해배상의 예정과 관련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떤 계약을 체결하실 때 장래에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는 손해가 있으시다면 합리적인 범위 내에서 위약금 약정이나 손해배상 약정 이런 것은 미리 추가해 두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회사에서 영업상 여러 가지 외부 업체와 계약을 체결할 때 또는 꼭 회사가 아니더라도 일상생활을 하면서 이런저런 계약을 맺을 때 계약서를 작성하고 거기에 또 위약금까지 이렇게 집어넣는 경우들이 대부분 있습니다. 위약금 약정 뭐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고 별 큰 의미가 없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렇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아니면 좀 지금 체결하려고 하는 그런 계약서에 위약금 약정이 있는지 있으면 어떻게 기재되어 있는지 다시 한번 꼼꼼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